아까 우리 방금 이종찬
아, 아, 통, 광복회장.
광복 회장님 대단하시다. 신년에 한번 다 오셨는갑다.
아니 아까 왔다고 저 방명록에 사, 오늘인가
광복. 어, 예.
아, 아, 아,
삼십 일인가 아까 저기 있었잖아.
예.
맞네.
그 지금 근래 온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니까
이야.
예.
아,
이 관리하는 쪽에서도 저 꽃을 갖다 놓은 거야.
꽃, 예.
아, 와.
예? 예.
와. 영,
열, 열일하시네.
이거는 신발 신고도 하겠지.
완전, 예,
들어가서 우리 참배합시다.
여기서 참배하는데요.
예, 사진,
나 이거 그냥 꽂는데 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예.
아, 사진 찍으면.
와, 야, 멋지다.
이거를 더 크게 찍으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참배 사진을 여기서 증거가 남으니까.
아, 제가, 예,
여기서 찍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밖에 나가서 참배 사진은 증거가 남으니까.
아, 예.
쌤, 같이 참배해야 돼. 우리 둘이. 대표? 할까요?
아니 우리 나가지. 우리가 내가 이 사진을 옛날에 잘 찍어놓은 게 있어.
네.
비춰가 그런데 안 비춰 찍어놓은 게 있어 옛날에.
네. 참배.
자, 참배합시다.
불 비칠까요? 그냥 참배할까요? 예.
예. 예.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추모 꽃이 있는데 광복회장 이종찬 있죠.
예. 예. 음, 네.
이종찬 선생은 이제 이회영, 이시영 같은 이래 그 독립운동 명문가의 그 자손으로서 어 지금 광복회장을 맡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잘하고 계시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어젠가 오늘인가 이곳을 방문하셔가지고 저렇게 이제 꽃을 헌화를 하신 거죠.
네. 네.
예,
네.
그 이종찬 선생이 와서 이제 이래 헌화를 할 정도이다, 이 강연 선생이.
음, 음.
예,
그래서 앞에 이제 저 초상화 영정 있잖아요.
음, 음,
네.
그 저분이 이제 이강년 선생이에요.
이강년 선생님. 네.
네, 아,
어, 지금 예, 왜, 왜 이공강연을 하냐면 옛날에 이제 사, 사람 이름을 막 부르는 거는 예의가 아니라고 봤어요.
이공강년. 예. 음,
그래서 어, 이제 대신 호를 불러가지고
음,
음, 음,
운강 이공 뭐 이러기도 하고,
음, 음,
음,
굳이 이름을 부르면 이제 중간에 공, 성, 성씨와 이름 사이에 공자를 넣어가
음.
음,
이공강연 이렇게 되는데,
음,
선생님, 저는 김다혜경입니다.
예.
음, 아, 참.
예.
예, 독립운동 참,
예, 만수무강 하십시오.
네.
예.
이강생님 지금 갑자기 웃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요. 저도 그걸 느꼈습니다.
<laughs> 저분이 살아서 웃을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음.
지금 참배.